엄청 커졌다. 새네, 새야. 아우, 순해. 너무 순해. 잘 있었어? 응? 발도 닦아줘.
하지 마, 귀찮아.
응, 발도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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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귀여워. 많이 컸다. 엄마가 그거 하지 마. 그거 사람 쓰는, 아니, 비누 해줄게. 샴푸 해줄게, 샴푸.
샴푸로 해?
바디 샴푸 있잖아.
똥 싸네.
똥 싸서 원래 그래. 똥 싸라고 해. 똥 싸고 물로 헹궈 보내줘.
얘 물 먹는 거 아니야.
응. 많이 컸어. <laughs> 깜짝이야.
<laughs> 엄마 많이 놀랬지?
엄청 놀랬죠.
<laughs> 나 엄마 웃음,
이렇게 컸어요. 한 40일 됐지?
응. 나 엄마 깜짝 놀라는 소리, 비명 소리가 더 웃겼어. 아니, 엄마 비명 소리 듣고 더 놀랐어.
맞아. 이제 깨끗이 씻자. 안녕.
나 숨 좀 뱉어.